오늘은 아름다운 정원을 감상하러 왔습니다. 대문은 건조목으로 해서 넝쿨장미를 올렸습니다. 넝쿨장미가 아주 화사하게 피었습니다. 그 옆에는 자연석을 놨어요. 자연석을 놔서 담쟁이 덩굴이 올라갔습니다. 울타리는 건조목으로 나지막하게 했습니다. 그 안에 쥐똥나무를 심으셨어요. 다른 한쪽도 밑에 자연석으로 화단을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야생화를 심고 또 바이솔을 심었어요. 아주 바이솔도 아주 아름답게 키우셨습니다. 대지는 한 200여 평, 집은 한 40여 평 되겠습니다. 두 내우가 직장에 다니신다 그러시네요. 직장에 다니시면서 집을 아주 아름답게 가꾸셨습니다. 근데 지금 시내 아파트에 살고 계시는데 전원주택 생활을 즐기시려고 여기를 사셔갖고 지금 주말마다 오고 계신답니다. 지금 아파트가 아직 처분이 안 돼갖고 잔디도 아주 잡풀이 하나도 없이 잘 가꾸셨습니다. 현관으로 들어가는 길은 인조 대리석을 깔았습니다. 대문 옆에는 철쭉나무가 키가 1m, 폭이 한 1m 50 되는 철쭉나무가 있습니다. 직장 생활을 다니시면서 주말에만 오시기 때문에 정원은 아주 앞으로 아름답고 이쁘게 가꾸실 계획으로 계시답니다. 하나하나가 아주 정과 공이 많이 들었어요. 다육이, 바이솔, 아주 야생화에 넝쿨장미도 또 방긋 웃고요.
여기도 제주도 하루방이 있습니다. 자연석 옆에는 또 철쭉과 보리수 나무가 있고요. 보리수가 많이 달렸습니다. 보리수는 원래 절 주위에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. 이 소나무도 아주 잘 심어서 전지를 잘 하셨어요. 여기는 산 거의 정상이나 다름없겠습니다. 전원주택단지입니다. 장미가 활짝 폈다가 지금 지고 있습니다. 그 옆에 넝쿨장미는 화사함을 자랑하고 있어요. 계절의 여왕이군요. 그 밑에도 아주 정말 꽃과 화초의 조예가 깊으시군요. 자연석을 놓고 두 분이 직장에 다니시면서 집만 전원주택 구입해 놓고 아파트가 아직 처분이 안 돼서 이사를 못 오신 지 한참 돼 갖고 정원만 갖고 계시답니다. 여기는 탑이 있습니다. 여기는 형상 있는 자연석이 있고 눈양을 얹어 놨습니다. 아주 보기가 너무 아름답게 해 놓으셨어요. 여기는 소나무 솔방울이 많이 달렸습니다. 그 밑에는 야생화꽃이 활짝 폈습니다. 아주 하나하나가 세심하게 두 분께서 직장에 다니시면서 주말에만 오시는데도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. 장미의 화사함은 당일 꽃이 없어요. 여기는 둥근 소나무를 놓고요. 그 옆에는 자연석을 놓고 눈양으로 돌려서 괴목을 놨습니다. 여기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집도 아주 잘 지셨어요.
여기는 소나무 전지를 하셨는데 아주 전지를 잘 하셨습니다. 근데 밑에는 또 나무로 화단을 만들어서 철쭉을 심으셨습니다. 그 옆에도 소나무를 전지를 잘 하시고 밑에 나무로 화단을 만들어서 철쭉을 심으셨습니다. 그 옆에는 뽕나무가 있는데 밑에 자연석을 놨습니다. 또 조각 작품을 하나 놓으셨어요. 뽕나무에 오디가 많이 달렸습니다. 오디가 아주 빨갛게 익어가고 있어요. 오디는 술도 담궈 잡숫고, 뽕나무 잎은 싸서 밥에 싸서 또 잡수실 수도 있고, 당뇨에도, 뽕나무 가루는 당뇨에도 좋다고 합니다. 그 옆에는 또 파고라를 만들었습니다. 파고라를 만들어서 포도가 올라갔습니다. 포도 넝굴이 올라가고 주위에 넝쿨장미가 아주 화사하게 피었습니다. 여기도 소나무를 전지를 해 놓으셨습니다. 주말에만 오셔서 아주 공을 많이 들이고 있어요. 여긴 자연석을 쌓고 야생화와 해양목을 심으셨습니다. 현관 입구에는 석조물을 두 점을 놓으시고, 이 조각상은 여러분이 잘 아실 거예요. 여러분들의 해석에 맡기겠습니다. 양쪽으로 둥근 소나무를 놓으셨습니다. 키가 한 2m, 폭이 한 2m 되겠습니다. 밑에는 야생화를 심으셨어요. 현관으로 올라가는 데는 또 화분에 꽃을 심어서 꽃이 활짝 폈습니다. 자전차도 아마 동네에서 타고 다니시나 봐요. 놓으시고, 한쪽 곁에는 야생화 꽃이 아주 활짝 폈습니다.
여기는 블루베리도 있고요. 여기는 자연석 위에 자연석을 놨습니다. 그 옆에는 형상 있는 돌을 놨어요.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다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두 분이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전원 생활을 하시려고 집을 사셨는데 전원주택을 구입을 하신 지 몇 개월 되셨는데 아직 아파트가 처분이 안 되셔갖고 이사를 못 오시고 주말에만 오셔서 정원을 관리하고 계시답니다. 오늘은 두 분이 직장 생활을 다니시는 행복한 가정의 정원을 감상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